와, 635세대의 규모감이 느껴지는 힐스테이트 광주 곤지암역 모형도를 함께 보고 계십니다. 지하 2층부터 지상 최고 22층, 공동주택 10개 동에 635세대. 주차 대수는 무려 세대당 1.5대로 총 953대의 공간이 준비됩니다. 전 세대를 남향 위주로 배치했고요. 선호도가 높은 84타입이 627세대, 그리고 최상층 8세대는 139타입의 펜트하우스로 프라이빗하게 계획되는데요. 특히나 저층 세대 거실 창호의 경우 스마트 윈도우가 무상 제공돼 개인 프라이버시 및 자외선 차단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또 각동 지하 1층에는 세대 창고가 설치돼 무거운 짐을 편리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. 단지 안에서도 자연의 쾌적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단지 외곽에는 주민 커뮤니티와 반려동물 교감이 모두 가능한 펫그라운드가 조성되고요. 테마숲, 유아 놀이터, 휴게정원, 어린이 놀이터 및 주민 운동시설이 마련돼 힐링과 휴식, 그리고 놀이, 건강 요소가 결합된 특화 공간이 꾸며집니다. 또 힐스테이트 광주 곤지암역에서는 건강, 교육, 문화와 키즈 테마에 맞춘 고품격 커뮤니티를 만날 수 있는데요. 샤워실을 갖춘 피트니스 클럽, 골프 연습장과 스크린 골프 연습장, 단지 내 카페 힐스라운지, 놀이공간인 HI숲, 학습을 위한 작은 도서관과 독서실, 그리고 공유 오피스와 게스트하우스까지 품격 있는 커뮤니티를 만날 수 있습니다. 어떠셨나요? 판교 강남을 잇는 곤지암역 미래 주거단지의 시작! 힐스테이트 광주 곤지암역. 시간이 지날수록 높아지는 가치와 품격을 선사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